은혜가 아니고 그 시작이 있으면, 따랐습니다. 우리의 기독교는 시작이 있으면 종착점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게 쭉 가는 거예요. 예수님이 삶의 모든 일들 속에서도 우리에게 보여준 건 이제 가버나움에서부터 시작해서 이제 십자가에 돌아가시는 그 구속의 모든 일들을 이루시기까지 걸어가셨던 길, 그게 인생의 노정이며 우리들이 받아들여야 할 것은, 아, 우리도 바로 이러한 노정 가운데 가고 있구나 하는 인생의 이러한 노정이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면서, 오늘 누가복음은 여덟 번의 잔치를 이렇게 치르는데 십사 장, 십오 장에서는 잔치만 이루어지는 거, 잃어버린 거 잔치, 좋아서 잔치 하는데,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교훈을 주는 것은 따라서입니다. 우리의 삶에는 세상 가치와 다르게 살아가야 합니다. 이 말씀을 우리에게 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세상과 똑같이 살으면 우리 그리스도인의 별 이러한 효과가 없어요. 그런데 세상과 다르게 사는 이러한 방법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셨는데, 오늘 본문의 배경을 보면 큰 잔치가 벌어진 거예요. 이 잔치가 벌어졌다고 하는 건 레위 마태가 예수님 믿고 너무너무 좋아서, 예수님, 내가 예수님 믿어서 좋습니다. 우리 세인, 세리 전체를 다 초청해서 내가 잔치를 베풀겠습니다 하면서 큰 잔치를 베풀어줬던 것처럼, 오늘 여기에 단어에도 이 잔치는 원문에 보면 큰 잔치가 지금 일어난 거예요. 그때 사람들이 호화로운 옷을 입고 또 손에는 막 주먹만한 다이아몬드 반지를 끼고 막 휘두르고 와서 내 자리가 어디냐 막 그러면서 서로 상석에 앉으려고 이렇게 했던 거예요. 그때 그 상황을 보면서 예수님이 아주 마음속에 깊이 느껴지는 메시지를 전했는데, 너희들이 스스로 높아지고자 하느냐? 그러면 낮아질 것이다. 너희들이 스스로 낮아지고 하느냐? 너희를 하나님께서 높이실 것이다. 그러면서 그 잔치자리의 현상을 보면서 믿는 사람들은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를 우리에게 보여주는 메시지가 오늘의 메시지입니다. 따라서입니다. 우리는 이 땅의 삶과 다르게 하나님 앞에 초점을 맞춰야 합니다.
여러분도 그렇게 생각하십니까? 보세요. 사람끼리도 미국 하버드 대학이 얼마나 좋습니까? 그 대학 총장을 만나려고 노 부부가 그 허름하게 옷을 입고 하버드 대학을 간 거예요. 그때는 수의실에서 막고, 그래서 내가 꼭 총장을 만나야겠다니까 할 수 없이 비서실까지 간 거예요. 비서실에 갔더니 이 노 부부를 보면서 얼른 총장님이 뭐 만날 시간이 없으니까 메시지만 주면 우리가 전달해 드리겠다고. 그렇게 하니까 내가 진짜 총장님을 만나야 하겠다고 이렇게 얘기하니까 안 돼서 다시 돌아왔다가 그 이튿날 또 가도 총장을 못 만나는 거예요. 시간이 없다고. 촉각을 다투면서 이제 일을 보는 총장님이 어떻게 당신이 시간을 내줄 수가 없으니 돌아가시라고. 그러니까 그 노부부가 하는 얘기가 뭐냐면, 도대체 이 많은 대학을 설립하려면 얼마나 들어야 되는 거예요? 이렇게 묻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비서가 볼 때 저 사람이 제정신이 아니구나 해서 이제 진짜로 수의를 통해서 이렇게 하니까 그 수의 보고도 뭐라고 하냐면, 이 대학 세우려면 이 정도면 얼마나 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완전히 정신병자로 몰고 내보낸 거예요. 그러니까 거기에 재단에 돈을 기부하려고 자기의 전 재산을 정리했던 노 부부가 슬픈 마음을 띠고 가서, 에이, 내가 차라리 대학을 세우지. 그래서 세운 대학에 스탠포드 대학이라고 하버드 대학과 동류를 이룰 정도로 큰 대학을 세웠는데, 늦게서 그 비서실이 알고 또 총장이 알고, 이 기절할 일이 있느냐, 이 돈 가지면 세계적인 석학들을 더 큰 대학으로 발전시킬 수 있는 기회를 놓쳤다고 아주 마음을 치면서 뭐라고 정문에다 썼냐면, 사람을 외모로 보지 말라, 그렇게 써놨다는 거예요. 사람끼리도 가치관이 다르니까 어떤 일이 있냐면 정말 사람을 몰라보고 허름한 옷 입고 노인이 됐다고 그 사람의 모든 말을 무시하다가 그 좋은 기회를 잃어버리고, 아주 그들의 교훈이 뭐라고 하냐면 외모로 따랐습니다. 외모로 사람을 취하지 맙시다. 그렇게 써놨다는 거예요. 여러분, 사람끼리도 그런 정말 가치관의 차이가 이렇게 있는데, 하나님이 보실 때는 정말 하나님의 나라에는 너희가 부가 있고 명예가 있고 또 너희들이 지식의 모든 일들이 그렇게 있다 할지라도 그건 세상의 기준으로 앞에 서고 앉아서고, 유대인의 잔치자리는 유자형으로 이렇게 되어 있는 거예요. 주인이 상석에 앉고 좌우로 이렇게 쭉 앉아서 서열이 매겨지는데, 자기들이 먼저 내가 대단한 사람인 것처럼 막 화려한 옷을 입고 왔는데 자기의 정해진 자리를 이렇게 주인이 배당 안 하면 자기가 높은 자리에 앉으려고 가다가 보니까 더 높은 사람이 와가지고 자리를 좀 주인이 비켜주시겠습니다면 얼마나 민망스럽겠어요. 그래서 내려가는 이러한 구조를 보면서 이제 우리들에게 좋은 교훈을 주는 것은 따랐습니다. 하나님의 나라에는 세상의 기준과 다릅니다. 여러분도 그렇게 믿습니까? 이제 고유 명절을 맞이해서 이제 설날을 이렇게 맞이할 텐데, 여러분의 가족들을 보든지 혹은 동네 어르신들을 만나든지 그러면 그리스도인이 막 내가 서울에서 뭐를 했는데 그리고 화려하게 얘기하지 말고, 이제 여러분이 삶에 적용하려면 가장 낮은 모습으로 정말 저는 예수를 믿는 사람이다는 가치관이 달라지고 세상의 가치와 다른 것을 보여줄 때 그 사람은 하나님께서 잘했다 그렇게 인정할 거예요. 오늘 우리 창대교회 성도님 따랐습니다. 하나님의 나라에는 반전이 일어납니다. 믿습니까? 부자와 나사로 누가복음 십육 장에 보면 곧 나올 거예요. 그때 보면은 부자는 날마다 자색 옷을 입고, 자색 옷은 왕족들이 입는 옷이에요. 화려하게 긴 옷을 입고 날마다 호화로이 연락하며 즐겨라 마셔라 이렇게 하는 것이 우리들의 기도의 소원의 제목 아니겠습니까? 나의 자녀도 그런 일들 속에서 살게 해달라고 하는 것이 우리의 가치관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그러나 우리들이 다시 한번 기억해야 할 것은 따랐습니다. 하나님의 나라에서는 부자는 음부에 있고 나사로는 낙원에 있습니다.
아멘. 나사로의 삶을 보면 헌데를 핥으며 개들이 와서 핥아줄 정도로 했는데 그래도 그는 신실하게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으로 마지막까지 살았던 이러한 일들로 인해서 너는 세상에서 오아래에 살았는데 이제는 나사로는 여기서 위로를 받는구나 하면서 한국 하나님의 나라에서는 반전이 일어난 거예요. 저와 우리 창대교회 성도님, 이 세상의 가치관으로 여러분의 잣대를 가지고 산다면 하나님께서는 이제 하나님의 나라에서 어떤 기회가 되어졌을 때 여러분의 자리가 어떠한 것을 다시 한번 깊이 생각하면서 따랐습니다. 이천이십 년도에는 세상의 가치로 살지 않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겠습니다. 확실하십니까? 저와 우리 창대교회 성도님이 그런 가치를 가지고 사는 전 성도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원합니다. 두 번째로는 청하는 사람에게 또 부탁을 하는 거예요. 야, 네가 내 신분 때문에 유유상종이라고 너 친한 사람, 부자 된 사람, 또 위치가 괜찮은 사람, 뭐가 뛰어난 사람, 얼짱, 몸짱 이런 사람 초청하지 말고 본문에 보면은 네 사람을 초청을 하는 거예요. 가난한 사람, 몸이 불편한 사람, 저는 자, 시각장애인이 있으면 그 사람들을 초청해서 너희 잔치에 이렇게 잔치를 풍성히 베풀면 내가 너를 기억하겠다는 거예요. 그 사람들은 위에 좋은 좋은 사람들의 친구가 좋은 위치에 있는 사람들이 오면 너에게도 그러한 값을 매기고 또 너에게 그런 대우를 받으면 너는 아무것도 아닌데, 저는 사람, 가난한 사람, 또 어, 몸이 불편한 사람, 시각장애인들이 오면 너에게 갚을 길이 없기 때문에 그게 복이라는 거예요. 갚을 사람에게 꼭 일대일로 갚고 더 좋은 줄 서서 나의 유익 때문에 이렇게 편승한다면 하나님은 그건 싫어하신다는 거예요. 정말 따랐습니다. 창대교회는 불편한 모든 사람을 같이 갈 수 있는 교회입니다. 여러분도 그렇게 믿으십니까? 이 창대교회가 오기까지 정말 우리의 연약한 이러한 일들로 이 교회를 지을 수가 없었어요. 저는 이 교회가 지금 여기에 올 수 있었던 것은 여러분이 아시다시피 불암동 담터 어르신들 정말 우리가 십여 년 이상 점심 반찬 해드리고 또 참 어렵게 이렇게 섬김의 모든 일들을 지속지었을 때 다른 이런 분들이 또 와서 자기들도 그렇게 해보겠다고 다 한 몇 달 지나면 떨어지고 떨어지고 하는 것을 보면서, 야, 우리 집사님들 권사님들이 목요일 날 반찬을 만들어서 일주일 드실 것을 참 만들어서 주시는 게 너무 감사하다. 그리고 우리는 거기에 대해서 감사한 마음으로 섬겼더니 하나님께서는 그걸 보시며, 또 그분 돌아가실 때 제가 부탁을 했어요. 장간나 할머니 돌아가시면 하나님께 얘기해 주세요. 우리 창대교회 별내 신도시에 들어가야 하는데 돈이 없는데 하나님이 돈을 주셔서 여기 교회를 좀 지켜주세요. 그렇게 얘기했더니 그분들이 한 해에는 여섯 분도 돌아가시더라고. 그러면서 그분들이 다 가서 아마 제 얘기를 하고 우리 창대교회 권사님 집사님들 이야기를 했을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역전의 기회를 허락하셔서 참 원주민 교회로서는 당당히 지금 우리가 이렇게 가고 있는데, 따라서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상황을 보고 계십니다. 그러니까 우리 창대교회 어르신들 여기 혹 이제 노년이 되어서 시설이 안 좋아서 목욕을 못 하실 경우도 있고, 그래서 혹 냄새가 나든지 또 혹 우리하고 좀 수준이 달라서 있던지, 그래도 여러분이 손을 꼭 잡아주고 정말 우리 교회에 오신 걸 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렇게 할 때 우리 교회를 우리 하나님이 축복하시는 거에 따랐습니다. 하나님은 보고 계십니다. 여러분 확실히 믿으십니까? 하나님은 보고 계세요. 살아계세요. 역사하세요. 고린도 교회 성찬할 때 보니까 우리가 이제 성찬 예식이 만약에 다섯 시에 우리가 예배를 드리면 성찬합니다. 그러면 정말 부자는 네 시부터 와가지고 마셔라 먹어라, 이것도 이건 조금 부족하다, 햄버거 가져라, 미디움 고기를 가져라 막 그렇게 하면서 막 배가 터지고 취하도록 이렇게 했는데, 정말 이제는 다섯 시까지 일을 마쳐야 할 사람은 정말 일터에 가서 열심히 일하고 기름 장갑 껴가지고 손도 못 닦고 예배당에 오니까 먹을 걸 다 먹고 조금 찌꺼기 남았는데 그들이 보니까 너무 마음이 불편한 거예요. 그러니까 고린도 교회가 막 지들은 잘나고 우리는 무시하고 막 이렇게 하면서 정말 상류층과 하류층이 이제 분쟁이 일어난 거예요. 그때 사도 바울은 그 교회를 통해서 너희들이 약한 자를 위해서 너희들이 기다려줄 수 없느냐 이렇게 물어보는 거예요. 오늘 저와 우리 창대교회 성도님 따랐습니다. 교회는 한 형제, 아멘, 한 가족이라는 걸 여러분이 깊이 생각하시면서 서로가 서로를 위로하며 소망을 갖도록 하는 것이 우리들이 해야 할 일이기 때문에 우리 창대교회는 따랐습니다. 우리 창대교회는 어려운 분들을 향해서 긍휼을 베풀 수 있어야 합니다. 아멘. 오시는 노인 어른에게 따뜻하게 하고, 혹 막다른 골목에 몰린 경우도 인생길에 있을 수 있어요. 누구나 장담할 수 없어요. 그런데 그 사람들을 향해서 손을 붙들고 오셔서 감사합니다. 당신들이 기도해 줬기 때문에 내가 이렇게 잘 살 수 있으며 사회가 이렇게 밝을 수 있습니다. 그러고 여러분이 손을 잡아주면서 겸손하게 그분들을 대한다면 우리 하나님께서는 정말 내가 바라던 그 교회라고 하나님께서 인정해 주실 줄을 믿습니다. 그때 갚을 것이 없는 그 사람에게 사랑을 베풀 때 정말 하나님께서는 기뻐하신다는 거예요. 올해부터 이제 우리 나눔 구제부가 생겼는데 이제 저도 우리 성도님도 같이 나누고 정말 같이 베풀며 그늘진 곳을 향해서 우리가 같이 갈 수 있는 전 성도의 삶으로 함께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우리 십사 절 같이 한번 합독하시겠습니다. 십사 절입니다. 시작.
그리하면 그들이 갚을 것이 없으므로 네게 복이 되리니 이는 의인들의 부활시에 네가 갚을 받겠음이라 하시더라.
아멘. 따랐습니다. 의인의 부활시에 하나님은 보고 있다가 상급으로 주시겠다는 거예요. 의인의 부활이라고 하는 건 우리가 내세를 믿는 사람이면 우리가 그러한 삶을 살아가며 여러분이 낮아지고 또 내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할 수 있는 이러한 일들로 갈 때 그 교회는 아하, 세상의 가치와 세상 사람들이 사는 방법과 다른 것이다라는 것을 보여주면서 세상의 빛과 소금이 될 수 있는 거예요. 오늘 우리 창대교회 전 성도가 이제 이천이십 년대는 내가 이렇게 살겠습니다 하면서 결단된 귀한 신앙으로 하나님께는 영광이요 이 땅에는 정말 하나님의 사랑을 투영하며 우리의 삶을 통해서 보여줄 수 있는 전 성도의 생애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여러분의 가슴에 손을 얹습니다. 하나님, 이 땅에는 세상의 가치로 살아서 우열을 가리기는 하지만 우리는 하나님의 기준을 따라서 아버지 하나님 이 땅의 삶을 살게 도와주시고 가치가 다른 모든 일들로 보여줄 수 있는 귀한 하나님의 영광의 나라를 바라볼 수 있는 성도의 삶을 살아가게 도와주옵소서. 특별히 아버지 하나님, 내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며 불편한 사람이라 할지라도 우리 하나님 정말 같은 형제로서 가족으로서 이 땅에 주님의 사랑을 증거하는 전 성도 되어지도록 역사해 주옵소서. 특별히 내세의 신앙을 갖게 도와주시고 의인의 부활 시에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의의 면류관, 상급의 면류관이 있는 귀한 세계를 바라볼 수 있도록 영적인 눈이 열려지도록 은혜 나리워 주옵소서. 이천이십 년도에 저들의 기업에도 도와주시고 또 저들의 자녀에도 하나님이 이렇게 하셨다고 증거하게 도와주시고 우리 창대교회는 사랑이 넘치는 교회, 또 빈자리가 채워지는 역사가 있게 도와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풍성한 재정을 허락하셔서 학교도 세우고 또 아버지 하나님 병원도 세우고 교회도 세우며 세계 선교의 주역이 되어질 수 있도록 우리 창대교회에 축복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전 성도의 기업에 불같이 일어나게 도와주시고 하나님이 지키시는 놀라운 일들로 영광 받아 주옵소서. 예수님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